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출발합니다. 영어 명문 일독 일청 Day eighty-six, 팔십육 일차까지 왔어요. 많이 왔네요. 이번 강의는 조금 뜸하게 왔습니다. 요즘 시험 준비해 주느라고 학생들 끝내고, 물론 아직 다 끝난 건 아닌데요. 중간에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여전히 쌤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아이, 그래요. 맞아요. Shadow Reading 많이 따라 읽고 하게 되면 지루함도 없어지고 훨씬 더 나은 결과가 나온다는 건 뭐 내 얘기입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당연히 알잖아요. 자, 출발합니다. 자, 스티브 잡스 알죠? 그 분이 이제 컴퓨터 쪽에 이제 전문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어떤 기술, 컴퓨터라는 기술을 학생들이나 또는 일반인들에게 공급할 때 용어 선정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떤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그 새로운 사람들이 기술을 접할 때 이해가 빠를까요? 그렇죠. 기존에 있던 거, 기존에 있던 걸 갖다가 비유함으로써 새로운 기술을 설명하면 뭐 짱 좋다 뭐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 영어로 한번 써봤어요. 여기에 요 지문을 using familiar terms. 자, 사용하는 것은 새로운 용어를, 이게 동사입니다. Effective, 효율적이다. When explaining, 설명할 때 새로운 기술을. 됐죠? 자, 출발합니다. Steve Jobs used. 여전히 주어 동사 잘 찾는 거 너무 중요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러분들 영어 공부를 하면서 실력을 높이고자 한 거 아닙니까? 그럼 생각해 보세요. 영어 문법 몰라가지고 영어 못한다고요? 안 그래요. 이렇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문법 모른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말 못하는 거 아니지. 그 얘기는 뭐냐면, 그렇죠. 어순이에요. 어순. 영어하고 우리말의 어순 차이를 갖다 자기가 잘 느껴서 뭐 하게 되면 연습하면 당연히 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어순은 몇 가지야? 오형식이라며. 그거의 공통적인 건 뭐였지요? 그렇죠. 맨 앞에 주어 동사가 있었잖아. 결론. 주어 동사 잘 찾는 사람이 무조건 이깁니다. 이해됐어요? 절대로 잊지 마세요. 문법 못해서 영어 못하는 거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물론 어휘는 외워야 돼. 어휘도 안 외우면서 하면 아유, 그건 말도 안 돼. 자, 출발합니다. 컨디션 준비됐죠? 자, 출발합니다. Steve Jobs used. 스티브 잡스는 사용했던 뭘? 비유 또는 유사점을 뭐 하기 위해서? get이 시키다라는 의미가 있잖아. 사람들이 to embrace. 여기 끌어안다 이 말인데 포옹하다인데 이거는 뭐예요? To understand.
understand 요 정도 의미로 쓰인 거죠. 또는 뭐 accept, 아이 괜찮잖아요, 여기서는. 그죠? 받아들이고 이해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을 주제문이 나왔네요. 됐습니까? 자, 어떻게 유사점을 이용했는지 봅시다. Before computers, 컴퓨터가 등장하기 전에 people worked, 사람들이 일했습니다. In a physical world, 물리적인 세상에서. 이렇게 공장, 눈에 보이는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됐습니까? We used, 자, 우리가 물리적인 세상에서 일을 할 때 종이와 펜을 사용했고 그리고 physical, 물리적인, 즉 눈에 보이는 파일, 폴더를 사용했고 기타 등등 and so forth. 이것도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자, 등등을 사용했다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어쨌다고? The ideas of working in a virtual world. 이게 주어동사입니다. 가상세계에서 일을 할 때 그 아이디어는 즉 컴퓨터를 사용해서 뭐 일을 작업을 한다는 그 생각은 radically different, 아주 뭐야 급진적으로 달랐다는 거야. 뭐랑 달랐다는 얘기겠어요? 아, 물리적인 세상에서 일을 하는 거랑 달랐겠지. 이해됐어요? 음. Or 아니면 at least 적어도 radically different, 굉장히 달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물리적인 책상 뭐 이런 거 놓고 얘기하는 그 눈에 보이는 세상에서 작업을 할 때랑 컴퓨터라는 이 도구 안에서 우리가 작업을 할 때는 다를 거 아닙니까? 이해됐어요? 자, what Jobs understood was. 자, 접속사 성격이 앞에 나왔어. 그러면 요게 첫 번째 조동사. 두 번째, 아, 어디 갔어? 어, 요게 큰일 날 뻔했네. 다시 고정할게요. 자, 접속사가 나오면 자, 여기 주어 동사가 나왔잖아. 그럼 두 번째 이게 본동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큰 주어 뭉탱이란 말이야. 여전히 주어 동사를 찾는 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해됐죠? 자, 그랬을 때 <clears throat> 잡스가 이해했던 것, 것에 해당되는 것은 뭐예요? what과 that이 때문에. 그런데 여기는 understood의 목적 없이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여기다 that 쓰면 안 됩니다. 이건 접속사고 얘는 관계대명사 자리죠. 됐습니까? 자, 이어나갑니다. 잡스가 이해했던 것은 that절이었다. 이것도 것이란 말이야. 여기다 거꾸로 또 what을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오른쪽이 완전한 이형식이네요. 물리적인 office, 사무실이라는 것이 was fundamentally 기본적으로 비슷했다 이 말입니다. 뭐랑 비슷해요? 가상의 사무실, 그거와 비슷하게 비유해서 이제 뭐야? 그분이 용어를 만들어낸 거지. 이해됐어요? 음. 그럼 여기에서 이게 보어 자리니까 당연히 ly 붙이면 되냐 안 되니? 안 됩니다. 음. 됐어요.
자, to win over the masses. 자, to부정사 나왔어. 여전히 주어동사 게임인데 뒤에 주어동사가 따로 이게 나왔잖아. 그러면 얘는 십중팔구 뭐예요? 동사하기 위해서예요. 단어 뜻이지 이걸 누가 문법이라고 하냐고요. 그런데 to부정사 나왔는데 뒤에 동사만 있어. 그럼 얘는 뭐야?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라는 얘기야. 결국은 뭐야? 주어 동사 찾는 게임이라니까요. 다시 한번 확신을 줍니다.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 잘 찾아. 어, 단어 열심히 외웠어. 그리고 규칙적으로 막 따라서 읽으면서 연습해. 못할 수가 없어, 영어를 그러면. 이해됐어요? 파이팅 하길 바랍니다. 자, win over 하면 여기 to부정사 나왔잖아, 일단. 그럼 뒤에 주어 동사 있잖아. 그럼 십중팔구 뭐하기 위해서예요. 대중에 win over 하면 설득하다 이 말이거든요. 이해됐어? 자, 대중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Jobs는 drew, 끌어들인 겁니다. Strong analogies, 강한 비유를 들이밀었는데 between 하면 짝꿍이 있잖아요. 요 with가 and 대신에 쓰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요까지죠. 자, 뭘 갖다 비유했냐면 유사점을 가져왔냐면 전통적인 workplace, 작업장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잘 알았던. 속으로 따라서 봐. 명주동, 명주동. 주동이 명사를 십중팔구 꾸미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합니다. 대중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잡은 가져왔다. 뭘 강한 비유를 썼다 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잘 아는 전통적인 옛날 작업장과 그리고 새롭고 낯선, 그죠? 가상의 이 컴퓨터 작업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 사이에 강한 어떠한 유사점을 갖다가 들이밀었다는 거야. 왜? 보통 사람들을 새로운 기술에 익숙해지게 만들려고. 자, in the pre-computer workplace. 컴퓨터 이전의 작업장에서는 그때는 어땠어? Ideas were written. 어떤 아이디어가 종이 위에 이렇게 쓰여지잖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그 종이 위에 쓰여진 그것은 불려졌다는 겁니다. 뭐라고 불려졌어? document, 문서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 우리 지금 봐봐. 컴퓨터에 왜 다운로드 받으면 문서라는 거기 폴더가 있잖아. 비유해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어디 이해되죠? 자, 당연히 불려지는 입장이니까 여기서 ing 쓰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when those documents needed to be stored. 자, 그 문서들이 필요했을 때 뭐 저장되어질 필요가 있어. 저장이 되어지는 거잖아. ing 쓰면 안 되죠? 그러면 그 문서들은요, 뭐 저장이 되었다, 놓여졌다, 어디에? 폴더 안에 이렇게 넣잖아요. 이해됐어? 어허. 그 우리 폴더라는 용어가 또 컴퓨터에도 있지 않습니까? 이해됐어요?
And those folders, 그리고 또 그 폴더들이 were kept, 자, 보관이 되었대. 어디에? 책상 위에 보통 이렇게 놓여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documents라는 용어도 있고 폴더라는 용어도 있고 컴퓨터에 그리고 desktop, 이 데스크탑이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그 얘네들은 이다 용어다. 명주동, 주동이 명사를 꾸미면 돼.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이다. In our virtual world, 우리의 가상의 어떤 작업에서 이제 컴퓨터라는 작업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스티브 잡스 이분은요 understood, 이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that절을 여전히 오른쪽에 주어동사가 나왔고 뒤에 보니까 목적어도 있고요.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니까 이걸 역시 뭐라고 쓰면 안 돼? what이라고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마마 알았죠? <laughs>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좀 기니까. 자, documents, folders and desktop이라는 용어는 아, 그것들은 용어다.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인데 in our virtual world, 우리의 가상 작업에서. 왜냐하면 스티브 잡스가 이해했기 때문이다. that절을 using familiar terms. 자, 친숙한 용어를 사용하는 것은 이게 엄밀히 얘기하면 좋은 겁니다. 만들 거라는 걸 이해했다는 거야, 스티브 잡스가. 뭘 만들어? 그 새로운 기술이 더 쉽도록, 뭐 하도록 더 쉬워? 이해하는데. 괜찮아요? 그럼 이 내용상 이걸 만약에 harder 이런 거 쓰면 되겠냐, 안 되겠냐? 아, 안 되겠지. 됐어요? 음. The parallel, parallel 하면 여기서는 이게 비유를 나타내는 거, analogy랑 같은 말이에요. 자, 어떤 비유, 유사점, 뭐와 뭐 사이에 the physical, 물리적인, 그리고 가상의 작업장 사이에 그 유사점은 now seem, 지금 이게 주어잖아. 여기 단수 있다 그러죠. 아우, 큰일 나. 이해됐어요? 분명한 것처럼 보인다. 이것도 역시 뭐야? 보어니까 보어에 ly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알았어요? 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형용사 보어 있잖아. 보어는 뭐니? 보어의 자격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간단하게. 명사가 보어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보어가 될 수 있는 게 형용사가 보어가 될 수 있잖아. 그럼 형용사 보어일 때는 뭐예요? 명사 보어일 때는 똑같은 거니까 뭐 어려울 거 없고요. 형용사 보어는 이렇게 구별하면 될 거예요. 주어나 주어나 목적어가. 왜 주어하고 목적어만 들이밀었을까? 보어는 주격 보어랑 목적 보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주어나 목적어가 형용사한, 형용사 보어일 때요. 형용사한 뭐 요 부분이죠. 상태로.
상태로라고 해석을 했더니 아, 이뻐. 말이 잘 돼. 그러면 뭐다? 형용사 자리인 거예요. 형용사 자리 맞다 이 말이지. 자, 이걸 왜 상태라고 얘기를 하냐면 형용사라는 것은 뭐예요? 명사의 상태를 설명하는 거거든. 상태를. 그러니까 그냥 주어나 목적어가 형용사인 상태로 그래서 말이 되면 형용사 제대로 쓴 거란 얘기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그럼 그렇게 해서 아예 해버려. 자, 물리적인 그 다음에 가상의 작업장에서의 유사점은요. 분명한 상태로 보인다라고 해서 말이 되면 이게 맞는다는 거야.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자, 오늘 수고 많았고요. 여기서 끝낼 수 없잖아. 우리들의 비밀병기 뭐로 갈까요? 그렇죠. Shadow Reading 출발합니다. 귀 쫑긋 출발합니다.
Day eighty-six. Steve Jobs used analogy to get people to embrace the new technology. Before computers, people worked in a physical world. We used paper and pens and physical file folders and so on. The idea of working in a virtual world was radically different. Or at least radically different. What Jobs understood was that a physical office was fundamentally similar to a virtual office. To win over the masses, Jobs drew strong analogies between the traditional workplace people knew well with the new, unfamiliar virtual workplace. In the pre-computer workplace, when ideas were written on paper, it was called a document. When those documents needed to be stored, they were put in a folder. And those folders were kept on a desk. Documents, folders, and desktops are the terms we use in our virtual work because Steve Jobs understood that using familiar terms would make the new technology easier to understand. The parallels between the physical and virtual workplace now seem obvious.
어때요? 잘 따라 읽었습니까? 고생 많았고요. 한 번으로 해서는 안 될 거 아니야. 이게 틈내서 공부는요. 시간 날 때 하는 게 아니고 시간을 만들어서 하는 거야. 파이팅 하길 바랍니다. 알았죠? 자, 이번에 정열적인 걸로 여러분들 열정에 사랑을 보내고 여러분들의 강렬한 열정에 응원을 보냅니다. 공부가 필요하면은요. 최선을 다해가지고 영어를 눌러버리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여기서는 끝낼게요. 오늘 여기서 끝내고 다음 시간에 보십시다. Goodbye. See you next class.